안전과 신뢰를 최우선으로 하는 크레인 전문 기업 진흥크레인입니다. 진흥크레인은 대전 및 세종 지역에서 크레인 임대 및 대여 서비스를 제공하며 다양한 건설 및 산업 현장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25톤부터 300톤급까지 다양한 크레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고객의 필요에 맞춘 최적의 장비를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전 차종 모두 보험 가입이 되어 있어 더욱 안전하게 운반, 대여가 가능합니다. 건설 현장, 플랜트 공사, 구조물 설치, 중량물 운반까지 어떤 현장이든 진흥크레인의 고품질 장비와 숙련된 노하우로 안전하고 전문적인 작업을 보장합니다. 진흥크레인은 철저한 안전관리와 지속적인 장비 점검을 통해 고객이 안심하고 작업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대전, 세종, 공주, 금산, 논산, 옥천 전 지역 24시간 긴급 출동이 가능하여 언제 어디서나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최상의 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진흥크레인이 되겠습니다. 대전 세종 지역 크레인 임대 대여는 진흥크레인.